이천십삼 년 한국 영화계에는 상반기에만 관객 수 일억 명을 달성해 올해 사상 최초로 극장 관객 수가 이억 명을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듯 호황기를 맞은 한국 영화계는 그야말로 남자 배우들의 향연입니다. 절절한 부성애를 보여준 아버지부터 매력적인 바보 간첩, 진상도 이런 진상이 없다 싶은 찌질남, 액션에 강한 면모를 보이는 상남자들까지 각기 맞춤 옷을 입은 듯한 남자 배우들의 열연에 관객들은 열화와 같은 성원을 보냈는데요. 올 상반기를 뜨겁게 달군 영화 속 남자 캐릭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먼저 상반기 영화계에서는 바보남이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역대 한국 영화 흥행순위 삼 위에 오른 칠 번 방의 선물에서 류승룡은 바보 아빠 이용구 역을 맡아 물오른 연기력을 선보이면서 백상예술대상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힘들었는데 그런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어, 그런 눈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좀 가장 힘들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류승룡이 진짜 바보를 연기했다면 김수현은 바보인 척하는 간첩을 연기해 전국의 김수현 신드롬을 다시금 불러일으켜 충무로에서 가장 핫한 배우가 됐습니다. 바보 연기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구가했다면 하정우와 황정민은 격이 다른 상남자의 매력을 선보였는데요. 영화 베를린을 통해 하정우는 베를린 주재 북한 대사관의 비밀 요원을 맡아 차별화된 액션 연기는 물론 아내를 향한 사랑까지 담아내면서 여심을 훔쳤습니다.
어, 그 와이어 액션 촬영하는 날 정말 도살장 끌려가는 심정으로 어, 거기에 촬영장에 갔었죠, 세트에.
또 황정민은 영화 신세계에서는 의리남으로, 이어 개봉한 전설의 주먹에서는 핵주먹을 휘두르는 모습으로 여성 팬들은 물론 남성 팬들의 마음까지 움직였습니다.
친구 두 사람이 냉혹한 링에서 만났다.
재문이한테는 이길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상반기 영화계에서 멋있는 캐릭터만 사랑을 받은 것은 아니었는데요. 눈살을 찌푸리게 하기도 하지만 웃음을 자아내는 찌질남 캐릭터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영화 남자사용설명서에서 오정세는 찌질한 한류스타 이승재 역을 맡아 과도한 패션과 각종 진상짓을 선보여 관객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죠.
앞으로 내 눈에 띄지 마라. 죽여버린 수가 있다.
너야말로 뛰지 마.
오정세가 코믹한 설정을 위해 몸을 던졌다면 이민기는 연애의 온도를 통해 현실 찌질남의 최고봉을 보여줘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임에도 백팔십육만 관객을 불러 모았습니다.
이 밖에도 신하균, 이제훈, 이정재, 한석규 등도 이천십삼 년 상반기 영화계를 빛냈는데요. 요즘 충무로는 남자 배우들의 활약이 두드러진 가운데 올 하반기에도 감시자들의 설경구와 정우성, 설국열차의 송강호, 미스터고의 성동일, 감기의 장혁까지 속속들이 개봉을 앞두고 있어 올 하반기에도 남풍이 계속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